어, 우선 문제 설명을 하자면 어, 에이비의 길이가 루트 삼이고 비씨의 길이가 사인 직사각형이 있습니다. 이때 에이비하고 비씨, 씨디는 거울로 되어 있다고 한다면 A에서 빛을 세타, 어, 에이비와 이루는 각을 세타로 빛을 쏘았을 때 어, 어, 최종적으로 M에 도착하는 세타의 최소값을 구하는 게 문제입니다. 어, 문제풀이를 시작하자면 우선 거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, 빛의 반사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이때 빛의 반사는 어, 입사각과 반사각이 동일하게 어, 반사가 되기 때문에 대칭을 이용하면 쉽게 풀 수 있습니다. 예를 들면 뒤쪽으로 진행하였다고 하면 입사각과 반사각이 똑같이 이쪽 방향으로 진행될 텐데 어, 이 A, A, B, C, D를 위로 대칭을 시키면 어, 이 빛을 이렇게 해서 이 각도하고 이 각도가 똑같기 때문에 어, 이쪽으로 대칭시킨 점에 부딪힌 이 점이 이 점과 똑같은 점을 알 수 있습니다. 이걸 이용해서 푼다면 어, 세타가 가장 작아야 하기 때문에 이 바로 어, 위쪽에 있는 M'으로 가도록 하면 됩니다. 이때 이 길이가 이고 루트 삼이기 때문에 삼각비를 이용하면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어서 어, 세타의 최소값은 어, 삼십 도가 됩니다.